연세를 좀 여쭤봐도 되나요?
아, 66년생이시.
아, 속상.
형이랑 몇 살?
66년생.
야, 이씨.
아빠야.
66년생.
야, 이씨.
아빠야, 아빠.
뭐가 야, 이씨. 아, 진짜 웃긴 형이네, 이거.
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 아저씨.
와, 야, 진짜?
아, 저 형
네.
야, 아버님이 되게 일찍
승호 씨
아니, 형. 그냥 같은 해에 태어난 것 뿐이지.
결혼하셨구나.
그래.
형이 승호 씨 아버님은 아니잖아.
진짜 일찍. 아, 그렇긴 한데.
이건 좀 공식적으로 사과를 좀 드립니다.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예, 이거 좀 굉장히 이거는 SBS 측에서도 좀 일어나서 그거
예.
왜 이렇게
좀.
아니,
키워요 또? 왜 이렇게 일을 키워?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.
내가 승호한테 한 게 아니잖아요. 내가 뭐 어떻게 했다고 그래.
일 키운다.
아, 예, 아니에요. 그건 아니에요.
사과하세요 형님.
자, 다음 우리 수빈 씨.
예.
아, 수빈 씨.
아.
수빈 씨는 뭐 사실 뭐 집사부일체 뭐 예능에 그 출연을 하면서 여러 가지 그 좀 우리 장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예.
뭐가 있어?
광수 성대모사, 아, 광수 좀 닮았네.
아, 있네, 살짝.
약간 광수 얼굴이 있네.
코가 있다 코가.
아니, 광수가 있네.
입. 아이고, 입이 있어.
성대모사 광수 거 좀 됩니까?
지금 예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한번 해봐요.
예, let's go!
예, 좋아, 좋아.
약간 그 어처구니 없어.
아, 좋아, 좋아.
표정이구나. 있네 있네.
일단 거북목 장착.
있네 있네.
일단 거북목 장착.
뭐요? 뭐요?
있어 있어. 야 있어.
야, 똑같다!
야 있어.
똑같다! 광수야!
우와, 입이 똑같아, 입이.
아, 똑같네!
코랑. 잘한다.
아, 똑같네!
있다! 있어!
잘해. 잘해,
있어!
아,
잘해.
아, 있다!
똑같네!
죄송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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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!
아, 똑같네!
잘하네.
아 있어 형 여기가.
있다!
아, 우리는 가족이라 진짜 알거든.
아, 진짜 똑같다.
어, 있네, 완전.
똑같네.
코가.
똑같네. 똑같아.